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한 해 동안도 지켜주시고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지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역사하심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감사하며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기, 여기, 여기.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삼 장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칠십육 면이 되겠습니다. 시편 백삼 장 일 절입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 성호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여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네, 감기로 목이 좀 좋지 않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년 추수감사주일을 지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귀한 절기지요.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공급해 주시고 크신 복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추수의 계절을 맞았지요. 성경에는 일곱 가지 추수의 원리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째는 씨앗의 원리입니다. 심는 대로 거두게 된다는 원리지요. 심는 씨와 거두는 열매가 다른 것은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갈라디아 육 장 칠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하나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말씀, 말씀하셨지요. 거룩한 것을 심으면 영생을 거두지만 세상 것을 심으면 썩어질 것을 거둔다. 그러므로 바른 씨를 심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우리는 무엇에 씨를 심고 있습니까? 농부들은 밭에 씨를 뿌립니다마는 우리는 우리의 생각에 씨를 뿌립니다. 생각은 우리의 밭입니다. 우리가 말로 씨를 뿌립니다. 그리고 그 말대로 거두게 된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행동이 씨앗입니다. 바른 씨를 심어야 복된 추수를 할 수 있다. 첫 번째 추수의 원리입니다. 두 번째는 분량의 원리입니다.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둔다. 심은 양만큼 거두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둔다. 세 번째는 정성의 원리입니다. 좋은 씨를 많이 심었다고 다 좋은 추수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좋은 추수가 되려면 정성을 다해 길러야 합니다. 정성을 쏟아야 합니다. 시편 백이십육 장 오 절로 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그렇습니다. 심을 때 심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눈물과 수고와 땀이 들어가야 합니다. 공산세계에서는 집단 농장으로 농사를 짓습니다. 그런데 공산주의 집단 농장의 공통적인 것은 수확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땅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땅이 질이 나쁜 것도 아닌데 수확이 형편없습니다. 그래서 늘 식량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실험을 해봤다잖아요. 땅을 나누어서 개인에게 주고 그 땅을 개인이 경작해서 가지게 하니까 일 년 만에 세 배가 수확이 되고 수년 안에 다섯 배가 수확이 되었다고 하는 보고입니다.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정성껏 자기의 것을 돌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성이 없는 수고는 열매를 거둘 수 없습니다. 네 번째는 기다림의 원리입니다. 추수의 네 번째 원리입니다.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 거두는 법은 없습니다. 봄에 심고 가을에 거둡니다. 놀라운 것은 귀한 것일수록 기다리는 시간이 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무는 파송하면 육십 일에서 칠십 일이면 아주 큰 팔뚝만한 무를 추수합니다. 그런데 인삼은 육 년을 기다려야 작은 뿌리 하나를 얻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추수하려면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거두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박국 이 장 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하지 말고 반드시 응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한다고 말씀했습니다. 다섯 번째 원리는 심판의 원리입니다. 심을 때는 내 마음대로 심은 것 같지만 추수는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말입니다. 내가 심은 대로 거두게 되는데 심는 것은 자유지만 거두게 하시는 것은 심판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염려가 있습니다. 내가 죄악의 씨를 심었습니다. 내가 좋지 않은 씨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악한 것을 심고도 그것이 거두지, 거두어지지 않도록 하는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와 악을 심었더라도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하면 하나님은 그 악의 열매 맺거나 추수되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악을 지워버리십니다.
아멘.
악의 열매를 거두고 심판받지 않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오 절에 말씀하십니다.
나곧 나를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 회개하면 하나님이 우리가 심은 그 죄악을 제하여 버리셔서 그 죄를 추수하지 않도록 하신다는 말입니다.
아멘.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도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의 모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 여러분, 회개함으로 죄가 추수되지 않도록 주님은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놀라운 하나님의 추수의 축복입니다. 여섯째는 은총의 원리입니다. 추수의 원리 중 아주 귀한 진리죠. 우리가 수고한 것은 작은 것입니다. 심고 물주고 가꿉니다. 그러나 자라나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종자도 하나님이 주시고 땅도 주시고 햇빛도 주시고 바람과 이슬과 비를 주셔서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 그렇게 했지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아멘.
나의 모든 삶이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내가 수고한 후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은혜가 없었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추수의 열매는 없기 때문입니다. 결코 나의 수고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잊지 마십시다. 신명기 팔 장 십칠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 말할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은 능력을 주셨음이라.
내 힘과 내 손의 수고로 이것을 내가 얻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 그러나 주님 말씀하시기를 무엇을 기억해야 되느냐? 내가 내게 준 건강, 내게 준 재능, 내게 준 능력이 내 것이냐? 하나님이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일곱 번째는 나눔의 원리입니다. 농사에서 나 혼자 먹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나누어 먹게 됩니다. 선진국일수록 농사 짓는 분들이 적습니다. 대개 오 퍼센트가 농사해서 전 국민이 먹고 삽니다. 미국은 전 인류의 인구의 이 퍼센트만이 농사 짓는 분인데 이 퍼센트의 농사 짓는 농사로 전 세계가 먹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주님은 어리석은 부자의 예를 말씀하셨지요. 엄청난 큰 추수로 큰 농막을 새로 짓고 창고를 새로 지어서 혼자 누리고자 할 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내가 내 영혼을 찾으리니 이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우리는 추수의 원리를 기억하며 남은 생애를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되려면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시편 백삼 장은 다윗 왕의 시편입니다. 그는 이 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 영혼아, 여호와 이름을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여러분, 현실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많지만 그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은총 속에 살지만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고 감사하는 사람은 드물다는 말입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열 명의 문둥이가 다 나음 받았지만 그 중에 감사한 사람은 한 사람이었습니다. 십 대 일의 법칙이라고 성경학자들은 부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생에 감사하는 믿음, 감사하는 신앙만 가져도 여러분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엄청난 이적과 축복으로 애굽에서 구원받고 광야 사십 년을 은혜 가운데 허락해 주셨지만 그들이 잘 보세요. 거의 한 번도 감사하는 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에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에서 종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렇습니다. 팔 장 십일 절에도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아멘.
여기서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있구나. 그러면 사람은 언제 하나님을 잊어버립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감사를 잊어버리는 거야. 당연하겠지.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여러 번 여러 번 경고하고 있습니다. 첫째, 사람은 그의 삶이 풍부해지고 윤택하여 부저 부유해질 때 그 마음이 교만하여 하나님을 잊게 된다고 우리를 경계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팔 장 십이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네 소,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여 될 때에 네 마음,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기 말씀했지요. 언제 하나님을 잊게 된다고요? 먹어서 배부르고 집을 짓고 소와 양이 증식되고 은금이 풍부하여 부요하게 될 때 네 마음이 교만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하노라. 호세아 십삼 장 육 절에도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먹, 먹여준 대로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서로 말미암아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배부르게 되고 부요하게 될 때 교만하여 나를 잊었느니라. 여러분, 사람은 풍요해지면, 부유해지면 그 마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잊기 쉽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이것이 현실입니다. 유럽에서, 미국에서, 부유한 나라에서 일어나는 우리 자신의 현실입니다. 풍부함과 부유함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것은 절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풍요함과 부유함은 동시에 위험한 것임을 잊지 마십시오.
아멘.
그것은 교만해지는 것이고, 교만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생각, 하나님 없이도 할 수 있다는 자세가 바로 교만입니다. 그 부요함이 그의 마음에 교만을 가져오고, 교만하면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고 잊어버립니다. 교만하면 하나님을 배반하고 대적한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욥기서 십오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아니, 부요해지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에게 자기 힘을 과시한다. 여러분, 얼마나 바보 같은 짓입니까? 하나님에게 힘을 과시하다. 근데 그게 교만한 자의 마음이라. 그 교만함은 어디서 온다고요? 부유함에서 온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미워하시며 심판하십니다. 잠언 십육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하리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미워하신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교만할 때 하나님이 그를 미워하셔서 연합해도 멸망한다는 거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내 하나님을 어떻게 잊겠어? 그렇습니까? 성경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세요. 우리가 마음이 교만해지면 하나님을 잊게 됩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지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세상의 쾌락에 물들면 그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사람의 마음은 하나입니다.
이 마음을 잃어버리면 그는 하나님을 잃게 됩니다. 세상의 쾌락에 마음을 빼앗기면 하나님을 잊게 되지요. 잠언 삼십일 장 오 절에 말씀하십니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굳게 할까 두려우니라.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린다. 호세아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말씀하십니다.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자, 그 마음을 미혹되면 사람의 마음을 미혹하는 게 뭐라고요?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라. 세상의 모든 즐거움, 쾌락, 그것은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미혹해서 결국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아멘.
삼손은 하나님이 부르셔서 세운 힘이 장사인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얼마나 그가 하나님의 일을 많이 했습니까? 그러나 그가 들릴라고 하는 여자의 꾀임이 빠져서 그 마음이 미혹될 때 결국 그의 삶은 무너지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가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잃어버릴 때 이러한 현상이 나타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귀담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첫째, 하나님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들을 이방인의 손에 넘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이 거두어지는 거지. 사무엘상 십이 장 구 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은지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하솔 군사령관 시므라의 손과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압 왕의 손에 넘기셨더니 그들이 저희를 치매
하나님을 잊어버리니까 그들에게 하나님이 막았던 손을 거두니까 물밀듯이 이방인들이 저들을 점령합니다. 하나님 은혜의 손길을 거두면 우리에게는 사단과 세상의 세력이 물밀듯 밀려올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으면 하나님은 그들을 이방인 손에 넘기셨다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잊으면 그들의 땅과 삶이 황폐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십칠 장 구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달에 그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바 된 수풀 속의 처소와 작은 산 꼭대기까지 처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이는 네가 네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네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견고한 성, 든든한 모든 일, 방, 모든 처소, 모든 것이 황폐가 되며 무너져 내리니 이는 네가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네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연고라. 여러분, 하나님을 잊으면 그 아무리 번성했던 성읍과 삶이 황폐해집니다. 하나님을 잊으면 그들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십시다. 그에게 닥치는 것이 무엇인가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감사를 잊어버리면 그 사람의 생에는 허무와 수치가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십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바람에 불려가는 건물같이 흩으리로다. 이는 네 복이요 네가 헤아려 정하여 네게 준 분깃이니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네 죄과를 내, 네 치마를 네 얼굴에까지 들춰서 네 수치를 드러내리라.
이게 말씀이에요.
아멘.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감사를 잊어버리면 너의 인생은 마치 바람에 끌려 날아가는 건물과 같은 인생이 된다. 여러분, 건물 같은 인생이 돼요. 내 치마를 들추어서 내 수치를 나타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인생은 사막에 불려가는 건물 같고 수치스러운 인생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하나님의 복이 자녀들에게 전해지지 않는다고 말씀했습니다. 호세아 사 장 사 장 육 절 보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므로 나도 너를 버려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내 율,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아멘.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균형 있게 좀 봐야 됩니다. 내게 좋은 것만 보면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감사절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받은 은택을 잊지 않도록.
그래야 내 삶과 너의 후손의 삶이 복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보호의 울타리가 언제까지 감사하는 자에게 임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잊고 감사를 잊어버리면 그 생애는 실패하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를 회복하는 추수감사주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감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범사에 감사부터 하라는 말씀입니다. 상황에 따라 감사하지 말고 감사부터 하면 그 사건은 축복의 사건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마음을 들여 감사합니다. 목소리로 감사합니다. 기도함으로 감사합니다. 즐거움과 기쁨으로 예물을 드리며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감사를 통하여 기뻐하시며 영광을 받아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절을 지킵니다. 잃었던 감사를 되찾게 하여 주옵소서. 받은 은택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임을 저들로 깨닫게 하소서. 특별히 간구합니다. 우리 후손들이, 우리의 자녀손들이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를 잊지 않도록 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범사에 감사하는 참으로 복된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